여러분 반갑습니다. 나 퍼플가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노윤찬이라, 노윤찬이라는 동생이 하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게 밀크 초코라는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그, 어, 뭐야, 내가 초코야. 이거 밀크인데. 이건 이제 옮기는 거죠. 다른 곳으로. 우유를, 저, 저기 있는 우유를 옮기는 겁니다. 보자. 야, 안 돼! <laughs> 아, 뭐야, 이게? 응. 됐어. 아무도 우유, 우유를 가져가지 못해. 어머야, 누가 우유 하나 가져왔어. 오, 저기 엄청 잘하구만. 저거리 왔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와! 이런. 오, 깜짝이야. 어우. 잠깐만, 쏘다, 쏘다, 쏘다. 오, 됐구만. <laughs> 좋았어. 돌려. 오, 깜짝이야. 응. 어? 와! 이런. 어? 여기다! 뭐야, 쟤 밖에 있어. 수류탄 투척! 와! 제가 우유 가져왔어. 어, 우유 튀면 돼. 자, 이렇게 무빙을 하면서, 오, 오, 가자! 오케이, 좋았어. 와! 오케이, 중급 결세. 오케이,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어. 좋았어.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자, 여기 수류탄 한번 떨어져 주고요. 오케이. 오, 좋았어. 어? 와! 오, 뭐야, 저거.
뽀뽀 제 살아났다 뽀뽀 이러네요. <laughs> 귀엽네. 벌자? 왜 없어? 오예, 저 사람 미국만 무서워. 오, 수류탄! 오. 자, 여기 수류탄 한번 던져주고요. 와! 아래쪽으로 와야겠다, 안 되겠다. 뿌뿌. 어디냐, 나와라! 오케이. 방금 날 죽였던 놈이구만. 우와, 예. 수류탄 던져! 아! 조영수, 조유찬, 뭐야, 이게. 오, 깜짝이야. 나따따, 따따, 따따따따따. 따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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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라. 오! 와! 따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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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라. 와! 아싸, 이겼다! 뭐야, 내가 사 등이야, 이런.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 이제 이 게임에 들어가고요. 여기는 이제 죽이는 겁니다. 누가 많이 죽이는지 그건 겁니다. 근데 이거 약간 배그가다. 오, 왜 움직여? 어이, 배터리, 배터리. 오, 오, 배터리가 없네, 이거. 오케이, 오. 오케이, 좋았어. 어허, 나오라고. 우와, 깜짝이야. 오, 깜짝 놀랐네. 갑자기 불쑥 튀어나왔어. 아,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얘네 뿌뿌하네요. 상품권을 통해서 가겠습니다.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어느 분들 여기서 막 쏘는 사람도 있던데. 알았어. 오케이, 저기다, 저기다, 저기. 오케이. 내가 여기서 멈춰줄게.
오직이다! 아, 숨었어. 와, 저기, 아, 저기 그래, 그래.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방금 내가 여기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잘못 봤나? 어디지? 어, 귀신같이 튀어나와, 얘들. 어, 우리 팀이 없네. 어디있어? 어, 저기 있었네. 오, 저기 있다. 목표를 포착했다. 저기 있다. 죽여. 어딨어? 응? 어디 갔어, 얘? 오! 아, 우리 팀이었네. 오, 여기다! 오. 뭐야, 내가 또 사등이네, 이런. <laughs> 아니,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 이게 사등이네. 아, 예, 그렇습니다. 잠깐 일시정지. 네, 여러분, 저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죽이는 거죠. 어디다? 아, 오늘 고수분들은 그냥 수류탄 이렇게 박 던져. 안 돼! 아, 좋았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좋다! 오, 깜짝이야. 뭐야, 우와! 아, 수류탄 맞아가지고 죽었어. 아, 뽀뽀. 방금 나 그 폭발 본 것 같은데, 이거 폭발을 많이 맞춰야 돼. 오, 여기. 됐다. 오, 깜짝이야. 됐다? 우와! 우리가, 우리가 지금 많아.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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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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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냐, 밀크팀? 이거 발사! 와! 아, 쟤 개피였는데. 뽀뽀. 어디냐? 나와라. 오이. 와! 수류탄 맞았어. 오, 내가 일 등이야. 와, 좋았어. 예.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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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들. 어, 이제 그거 달팽이, 달팽이 지키는 거다, 이거. 훗. 벌써 달팽이 여기 오죠? 오, 깜짝이야! 달팽이를 맞춘다. 달팽이를 맞춘다. 우와, 이 사건이야. 아니, 스나이퍼네. 어, 그래도 피 많이 따, 따랐어. 오, 누구, 누구, 다다다다다 쏘는 애들 있어. 뭐야. 이제 달팽이가 저기 멀리서 오죠. 난 이렇게 가가지고, 그 다음, 저 위에다가 수류탄을 딱, 아, 튀겼어. 오, 이거 저기, 어, 우리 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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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까, 아! 제가 또, 또 죽었어, 이런. 저 달팽이 맞춰야 되는데. 달팽이가 이제 가까이 와서 맞출 수 있죠? 달팽이 일로 왔는데. 우와! 아, 쟤는 제 이렇게 지키면서 가네. 빨리 저거 맞춰야 된대. 잠깐만, 근데 우리 달팽이 어디 있어? 우리 달팽이도 그렇게 지키면서 가자. 우리 달팽이 어디 갔지? 아, 저기 있구나, 우리 달팽이. 글자? 뭐야, 얘! 오케이, yes. 오, 깜짝이야! 오! 우와!
어, 뭐야. 응. 따따따 따따따. 오케이, 아까 날 죽였던 놈. 와, 쟤 뭐야? 뭐야? 달팽이 벌써 그 갔어? 아, 이런. 오, 오, 그래. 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오, 깜짝이야. 어. 안 죽인다. 오케이, 죽였다. 우와. 오, 우리 우리 달팽이도 죽었어, 이런. 와, 십이 퍼센트다 배터리가. 이런. 뭐야 이거? 오케이, 오, 우리 팀 자격 실력 좋아. 우와! 안되겠다. 진정한 무빙을 보여주겠어. 무빙을 보여줘야지. <laughs> 나의 진정한 무빙을 봐라. 이렇게. 어, 뭐야? 우리 달팽이 시키면서 가자. <laughs> 팽아 어디 갈 거니? 어, 글로 갈 거야? 어, 알았어. 나도 같이 가자. 오, 갑자기 우리 팀이었어. 이거 거의 뭐 수성 트럭 로 인데? 달팽이가 거의 뭐 수성 트럭이에요 이거. 여기 있다! 배그 보자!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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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리 우리 달팽이 피 깎이고 있어. 팽이 안돼! 저놈들이. 어, 뭐야, 내가 이 등이다. 아, 이렇게 졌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 뭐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벌써 십오 분 됐어.